수학의 꽃은 함수지.
함수가 뭐예요?
<laughs> 함수가 그래프지 뭐 이런 거.
아,
뭐 아무튼 거속시가 이제 내가 생각할 때 처음으로 수포자가 생기는 시기가 아닌가 내 생각에.
거속시간.
뭔가 초등학생 때 공부 못했던 친구들은 없는데 많이 못했던 친구는 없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뭔가 수학이랑 진짜 정을 떼는 시기가 되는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거속시는 쌤이 좀 팁을 줄 거야. 일단은 소원 선생님 방식이랑 좀 다를 수 있음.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냥 내가 하라는 대로 해.
네.
알았지? <laughs> 그리고 소원 쌤 풀이도 거의 비슷할 거야 아마. 선생님들마다 크게 다르진 않을 건데 내 풀이는 무조건 표를 무조건 그림. 쌤 풀이는 1번 그림을 그린다. 이거는 적지마 적지마. 이건 그냥 봐. 내 풀이의 포인트는 그림을 그려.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머릿속으로 그려도 됨. 자, 두 번째 표를 그림. 이건 표는 무조건 그려야 돼. 이거 표를 그리는 거는 생략 안 돼. 표를 무조건 그림. 근데 이 표는 항상 똑같아. 항상 똑같아. 이 표는. 너네 그냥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이 표는 똑같아. 거, 속, 시, 찍, 찍, 끝. 이거 표는 무조건 그릴 거야. 거속시 문제는 알았지? 두 번째, 3번이 중요해. 무조건, 무조건 거리끼리 똑같거나 속력끼리 똑같거나
시간.
시간끼리 똑같거나 셋 중에 하나야. 무조건. 알겠죠? 자, 요걸 이용해서 풉니다. 자, 문제 풀어볼게. 자, 이 문제 요거 표 사용 안 할게. 그냥 쌤 양식으로 할게. 자, 볼게요. 자, 난 일단 표를 먼저 그려놓음. 표를 먼저 그려놓고, 아니, 조금 그림이 좀, 공간이 조금 좁네. 잠깐만. 공간이 좀 좁으니까 밑에다 그냥 그릴까?
밑에서
이거를, 아, 마음에 안 드는데? 자, 일단 여기다 해볼게. 자, 봐봐. 표를 일단 그려. 이렇게 하면 보이나, 얘들아?
네.
거, 속, 시. 잘 안 보이면 좀 이따 다시 그려줄게. 자, 일단 문제에서 알려준 걸 써. 자, 지금 준수가 있고 형이 있죠. 자, 그러면 준수는 매분 60이니까 여기다가 60을 써. 속력에다가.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형은 매분 100이니까 형에다 100을 써. 여기까지는 다 할 수 있죠?
네.
자, 근데 지금 속력은 지금 같아 달라? 달라. 알겠지?
네.
근데 여기서 생각을 해봐. 집이 있어. 집이 있어. 이제 그림을 머릿속으로 그려도 돼. 집에서 준수가 먼저 출발했지. 자, 준수가 딱 출발함. 출발해서 가고 있어. 알겠지?
네.
준수가 가고 있는데 12분 후에 형이 출발함, 집에서. 그지? 그럼 준수도 쭉 가고 있고 형은 좀 늦게 출발해가지고 형은 좀 늦게 출발해서 형이 막 이렇게 빨리 좀 걸음이 빠르니까 좀 빨리 쫓아오고 100의 속력으로 쫓아오고 준수도 가고 있으면서 어느 순간에 만나.
네.
알겠지?
네.
자, 그림을 그렸어요. 여기서 내가 뭘 찾으랬어? 거리가 똑같을지 속력이 똑같을지 시간이 똑같을지 생각해봐. 뭐가 똑같을 것 같아?
거리.
거리야. 봐봐. 시간은 왜 안 똑같냐면 준수가 만약에 30분 동안 걸었으면 형은 12분 늦게 나왔으니까 18분밖에 안 걸은 거야.
그러네.
아,
그래서 안 똑같은 거야. 이해돼 이거? 이걸 생각하는 거야.
네.
자, 그래서 여기 거리에다가 는을 쓰셈.
음.
똑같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시간은 둘이 몇 분 차이나? 12분 차이 나죠? 누가 더 많아?
준수.
준수가 더 많지. 형이 늦게 나왔으니까. 예를 들면 준수가 30분을 움직였으면 형은 18분 움직인 거니까. 자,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구하냐고 물어봤지.
네.
네.
그럼 형의 시간을 x로 놔. 그럼 준수의 시간은 자동으로 몇임?
X 더하기 12.
X 더하기 12가 되는 거예요.
아,
무슨 말 돼요?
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비어있는 데가 있는데 비어있는 데는 공식으로 세우는 거야. 비어있는 곳은 공식으로. 우리가 거리는 그 요거 옛날에 그 어떤 형이 요거 보고서 무당벌레 같다 했는데 거, 속, 시. 지금 우리가 거리를 구하고 싶으니까 둘이 곱해야겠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60 곱하기 x 플러스 12, 여기는 100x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럼 두 개가 어떻다고? 똑같다고.
같아요.
그래서 식이 최종식 이거야. 60 x 플러스 12는 100x임. 그래서 60x 더하기 720은 100x이기 때문에 40x가 720이고 그래서 x가 18이에요.
네.
이거 이해되나요?
네.
돼요?
네.
선이 안 돼요?
근데 저기 왜 그냥 3?
아, 이거 넘긴 거임 이거. 60x 넘긴 거임.
아,
40x. 이해되죠?
네.
넘어갈게. 자, 밑에 거 한번 해볼게. 자, 똑같아. 표를 무조건 그리셈. 이 표는 똑같음.
자, 처음엔 주어진 거를 써. 자, 문제에서 A랑 야, 진원아 답 나왔냐?
아니요.
안 나왔어? 안 돼, 그거 아까 내가 했는 거 한 거?
아니, 잠시만요. 저 지금 판별식 쓰고 있어요. 판별식.
아, 오케이, 오케이. A랑 B를 왕복하니까 갔다가 갔다가 오죠.
네.
아이씨, 뭐야. 갈이랑 올이 있는 거야. 갈 때랑 올 때. 그러면 여기 갈 때가 있고 올 때가 있는데 문제에서 갈 때는 시속 80, 올 때는 시속 60임. 맞죠?
네.
근데 올 때는 갈 때보다 50분이 더 걸렸어. 그러면 얘보다 얘가 플러스 50이 되는 거죠.
네.
이해되죠?
네.
자, 근데 문제에서 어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갔다가 오는 거야. 지금 거리가 같아, 속력이 같아, 시간이 같아?
거리.
거리 같은 거예요. 이해되죠?
네.
이게 지금 똑같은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문제에서 거리를 x라고 했죠?
네.
네.
그럼 여기를 x로 넣어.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공식에 따르면 시간을 구하고 싶어, 시간을. 그럼 속력 분의 거리죠.
거리 나누기 속력.
네.
그럼 80분의 x고 60분의 x예요.
그러면은 X, 네.
네.
알겠죠?
네.
그럼 여기서 50을 더하면 얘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 주의할 점. 지금 이 80이 분속이에요, 시속이에요?
시속.
시속
시속이야. 그럼 이 시간, 이건 지금 그러면 시간이야. 분이 아니고 아워임.
네.
근데 여기다가 50을 더하는 건 무슨 의미냐면 50시간을 더하는 게 되는 거예요.
60분의 50.
그래서 60분의 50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야. 왜? 이유가 뭐야? 시속이라서.
음.
단위가 지금 계속 시간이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식은 이게 끝인 거야. 80분의 x에다가 60분의 50을 더하면은 60분의 x가 된다. 이렇게. 돼요?
네.
양변에 240을 곱하세요. 그래서 x가 200이에요. 단위는 뭘까? 200km일까 미터일까?
200km.
여기 킬로미터예요. 왜? 시속이 킬로미터 per hour라서 카트라이더에 써있는 그거. 뭔 말인지 알죠?
네.
그래서 답이 킬로미터로 나오는 거예요. 가능해요? 자, 이거 좀 이따가 프린트로 한번 더 해봅시다. 이것도 볼게요. 자, 느낌 살짝 올 수 있어 이제. 자, 표현 똑같음. 자, 왕복하죠? 왕복하죠? 어떨 것 같아요? 뭐가 똑같을 것 같아요?
거리.
거리가 똑같음.
시속 18, 여기 시속 15. 그리고 올 때가 44분 더 걸렸으니까 여기다가 60분에 44 더하면 똑같음. 돼요?
네.
네.
거리를 x라고 하래. 그럼 갈 때랑 올 때니까 갈 때 걸린 시간은 18분의 x 맞아요?
네.
기억 맞아요. 그래서 아, 이거 틀렸다.
어?
이거 x분의 뭐야, 낚시 뭐야 이거. X분의 18로 되었잖아. 그치? 18분의 x죠. 18분의 x.
네.
틀렸고. 그럼 방정식을 세우면 18분의 x는 15. 아, 이거 뭐야, 미안. 얘들아, 올 때가 44분 더 걸린 게 아니고 둘이 더해서 총 44분이죠.
내가
네.
둘이 더한 게 44분이에요.
그렇잖아. 봐봐.
이거 이해할 수 있겠어요?
네.
아까 전에는 올 때가 더 걸렸다 이건데 지금은 갈 때 올 때 합쳐서 44분 이렇게.
네.
도준 돼?
아, 봐봐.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니까 얘는 지금 맞아요, 틀려요?
이거 있지. integral 0부터 t까지
맞아요.
아니지.
아, 틀려요.
fx 해봐.
지금
60분에 44여야 돼요.
아니지.
44분이잖아, 그치?
네.
근데 이렇게 쓰면 무슨 의미야?
integral 0부터 t까지 fx
44시간.
44시간을 네.
44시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게?
그래서 이건 틀렸어요. 그래서 요걸 이제 풀어주면은 양변에 몇을 곱하는 게 좋을까?
2 플러스 2 t제곱 x잖아.
와, 좀 빡센데?
integral
3, 3, 6, 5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1 t
3, 6, 5 곱하면? 90,
120, 120.
t제곱
90, 90, 90 곱해 90.
이거 넓이 구하는 거니까 넓이.
아!
쌤이 말한 이게 얘가
90 안 되네? 아, 90 되겠지, 약분하면.
120.
그러지.
맞죠?
그래 B
66.
네.
B
맞죠?
네.
X가 6이에요.
마이너스 t 구하는 거야.
느낌 와요?
네.
아래 이거
지율이 돼요?
네.
오케이, 넘어간다.
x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2
자, 이것도 보세요. 자, 똑같아.
2 8 8 8t야. 이거거든. 이거 x 제곱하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t제곱 마이너스 8t야.
자, 동현이네랑
나눠봐. 1t 제곱
채안의 집까지의 거리가 1.8km예요.
x 제곱 x 그래서 t를 빼봐.
근데 1시에 동시에 출발해서 상대방의 집을 향해 간다는 거는 얘는 일로 출발하고 얘는 일로 출발한다는 거죠.
얘를 마이너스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이렇게 x는 이거란 말이야. 여기서 여기서 t가
맞아요? 근데 지금 동현이랑 채아가 있는데 얘가 지금 70이고 얘가 50이야.
네.
이게
동현이가 더 빠르지?
네.
근데 만약에 둘이 생각해봐. 둘이 속력이 만약에 똑같아, 도준아.
얘 빼라고 t를.
둘이 속력이 똑같으면 딱 중간에 만나겠죠.
그래서 t에서 t를 하라고.
네.
네.
근데 지금 동현이가 좀 더 빠르니까
2t t를 빼봐.
동현이 최.
빼봐.
채안의 쪽이 좀 더 가깝겠죠. 이런 상상을 살짝 해야
네.
1t 2t 2t
알았지? 자, 근데 지금은 둘이 동시에 1시에 땅 출발했어.
2t
알겠지?
네.
두 사람이 만나는 시간을 구하래. 자, 거리가 똑같을까요? 속력이 똑같을까요? 시간이 똑같을까요?
시간?
시간.
시간이 똑같은 거예요.
플러스 4
거리는 봐봐. 걸음 빠른 애가 좀 더 많이 걷게 돼 있어.
그다음에 이거지
네.
그쵸?
이거지.
네.
그래서 여기가 는이 되는 거예요.
4분의
요 느낌 와, 얘들아?
네.
지금 그리고 여기서 동현이가 얼만큼 걸었는지 채아가 얼만큼 걸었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둘이 움직인 걸 합하면은 1.8km가 되는 거예요.
1 0 T S T D T T 해봐.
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
T 4제곱
지금 우리가 70, 50 썼을 때 얘 단위가 뭐야?
시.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
분.
분속이고 미터야.
12
네.
그치?
네.
네.
그럼 여길 1.8km로 쓰면 안 됨. 이미 적어놓은 게 미터기 때문에 이렇게 써야 함.
100, 1800.
이렇게
알겠어요?
네.
이렇게
자, 그래서 문제에서는 요 시간을 x라고 하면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맞나요?
3 있어. 3 4
맞아요?
네.
여기 70x, 50x 더하면은 120x가 1800.
플러스 2분의 1에 1
x는 얼마예요? 15예요. 이해돼요?
네.
그러면 둘 다 15분 15분 하면 만난다는 거죠.
네.
1시에 출발했으니까 언제 만나는 거야? 1시 15분이 되는 거예요. 느낌 좀 와요?
네.
자, 하나 더 할게.
여기서 이제 얘랑 얘랑 더해.
자, 똑같아. 표는 무조건 똑같아.
3분의 10이야.
자, 둘레의 길이가 호수가 지금 5100임.
플러스 12 0이야. 오케이?
얘들아 이거 살짝 어려우니까 잘 봐.
그래서 최대값 얼마야? 최대값.
둘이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을 한 다음에 같은 방향으로 걷는데.
네.
그러니까 한 명 일로 이렇게 출발하고 나머지 한 명도 이렇게 출발을 하는 거예요.
0이면 안 돼. 이건 어떻게 되냐? 11이 붙잖아.
네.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래?
보면 은수는 안 돼.
누가 좀 더 빨라?
지민이.
지민이가 80이고 은수가 지금 50이야.
아, 이거 그냥
그러면 만약에 둘이 속력이 똑같으면 그냥 둘이 같이 걷겠죠?
이거 진짜 미분하면 이건 돼.
네.
네.
그러면 한 명이 더 빨라. 그럼 지민이가 파랑색이라고 할게.
네. 네.
파랑색이라고 하면은 얘가 좀 빨리 가면
근데 0은 아니, 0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은수가 좀 늦게 가겠네.
네.
네.
0이 아니지.
그럼 쭉 가. 도준아 이거 봐야 돼. 그냥 봐. 그냥 봐.
봐봐.
쭉 가. 쭉 가. 계속 가.
네.
많이 가. 파랑색이 많이 가.
네.
그러다 또 파랑색이 이렇게 한 바퀴 돌아.
다시 한번 t는
얘 조금 갔어. 그러면 만나겠지, 언젠가.
네.
파랑색이 따라잡는 거지.
야, t는 0일 수도 있고, 근데 이거 0은 아니라
네.
그치?
했으니까 일단
네.
빠른 애가 따라잡아서 다시 만나게 되는 거예요.
3, 4, 1, 4, 4, 1, 4 0, 4, 6.
그러면
그러면 최대값 뭐야?
둘이 따라잡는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얘가 한 바퀴를 돌아서 은수를 이렇게 따라잡는 거죠.
극대가 여기 너 진짜 죽고 싶어? 했을 때가 미분?
네.
네.
얘라고 얘
무슨 말 돼요?
네.
자, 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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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을까요?
여기가 다 넣었을 때가
거리, 시간이 똑같은 거예요.
다 넣었을 때가 7이야.
이해돼요?
다 넣어봐 계산해봐.
네.
근데 거리는 얘네 둘이 한 바퀴 차이 나는 거죠.
네.
이해돼요?
네.
둘이 한 바퀴 차이 난다는 거는 많이 간 애의 거리에서 조금 간 애의 거리를 빼면 한 바퀴라는 거야. 이게 5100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한 바퀴 차이니까.
네.
이해되나요, 이거?
네.
시간이 똑같으니까 x로 놓으시고 80x 빼기 50x가 되는 거예요. 그럼 30x가 5100이 되는 거고 x는 얼마예요? 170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돼요? 요겁니다. 알겠죠? 쌤 프린트 좀 뽑아올게.